모르는 사람이 보기엔 수탉들의 서열 싸움이라고 생각하겠지만 지금 이 모습은 흥부가 암탉 한 마리와 싸우는 중이다. 싸움의 발단은 흥부가 교미하려고 시도했고 암탉이 이를 거부하면서 일어나게 되었다. 때마침 놀부가 와서 싸움을 말린다. 흥부는 놀부와 단이 그리고 방금 전 싸웠던 암탉과 같은 날 태어난 수탉이다. 체구도 작고 성격도 소심한 녀석은 농장에 있는 닭들의 세계에서 아웃사이더 같은 존재이다. 다른 닭들에게 괴롭힘을 당하지도 않지만 녀석은 늘 존재감 없이 외로이 홀로 살아간다. 다른 닭들은 모두 아침 식사를 하고 있지만 홀로 있는 흥부가 걱정이 되어 먹을 것을 좀 챙겨준다. 하지만 식욕이 없어서인지 흥부는 사료를 먹지 않는다. 평소 흥부는 홀로 식사하는 경우가 많다. 수탉들 중 서열이 가장 낮은 데다 암탉들조차 그런 흥부를 대놓고 무시한다. 흥부의 외모는 죽은 테리를 닮았고 성격은 코코를 닮았다. 그래서일까? 존재감 없이 살아가는 흥부가 늘 마음에 걸린다. 몇몇 암탉들을 제외하고 대부분의 닭들을 무서워하는 소심한 수탉 흥부. 내가 이렇게 흥부에게 관심을 가지는 이유는 두 달 전에 죽은 코코의 모습 때문이다. 동물의 세계에서 암컷들에게 선택받지 못한 수컷의 삶이란 참으로 비참하고 처절하다. 암탉들의 입장에선 태양이라는 훌륭한 유전자가 있는데 굳이 흥부를 선택할 이유가 없기 때문이다. 같은 날에 태어난 다른 암탉보다도 덩치가 작은 수탉 흥부. 슬프게도 녀석은 암탉이 무서워서 사료도 제대로 못 먹을 만큼 나약하다. 태양이조차도 흥부를 수탉으로 인정하지 않는지 전혀 괴롭히지 않는다. 만약에 흥부가 아니라 놀부가 옆에 있었다면 태양이는 가만두지 않았을 것이다. 강한 자만이 살아남는 동물의 세계에서 암컷의 삶이 오히려 수컷의 삶보다 더 나아 보이는 건 나의 편협한 생각일까. 이에 반해 같은 날 태어난 놀부는 흥부와 전혀 다른 삶을 살고 있다. 청개임에도 불구하고 신체 조건이 탁월해서 태양이와 거의 비슷할 만큼 체격이 크다. 녀석의 사료 먹는 모습만 봐도 방금 전의 흥부와는 확연히 비교될 만큼 당당하고 포스가 느껴진다.
널보가 두려워하는 건 오로지 태양이 뿐이며 내 생각에 언젠가는 녀석이 서열 일 위 자리에 오를 거라 예상한다. 최근 둥지를 찾아다니는 거위들의 모습을 보니 짝짓기 시즌이 다가오는 것 같다. 거위들은 본격적인 짝짓기를 하기 전 암컷과 수컷이 함께 돌아다니며 둥지도 마련하고 데이트도 즐긴다. 거위들의 이런 모습은 마치 사람들과 꽤 비슷한 면이 있다. 그런데 지금 이 자리에는 총 네 마리의 거위들이 있는데 나로서는 다소 이해하기 어려운 조합이다. 맨 좌측에 그레이, 가운데 있는 덕이, 맨 우측에 반반이, 그리고 보이지 않는 안쪽에 핑크가 있다. 아시다시피 반반이는 지금 크리미와 썸을 타는 사이이고 핑크는 그레이가 애지중지하는 암컷 거위이다. 모든 것을 가진 덕이가 결국 다른 두 마리의 수컷들이 소중하게 여기는 암컷들도 모두 빼앗아 버린 것이다. 가만히 있던 그레이가 갑자기 열이 받았는지 소리를 지르기 시작한다. 하지만 덕이만 나타나면 그레이는 아무 일도 할 수 없는 처지가 되었다. 자신에게 가장 소중한 핑크를 빼앗겼지만 그레이는 덕이의 권력 앞에 속수무책이다. 한때 그레이를 몹시 미워했던 나였지만 이제는 왠지 그레이가 불쌍하게 여겨진다. 그리고 최근에 권력을 잡아 눈에 뵈는 게 없는 덕이가 해도 해도 너무한다는 생각이 든다. 잠시 뒤 둥지를 살펴본 핑크가 나왔다. 그리고 핑크에게 다가가려는 그레이를 덕이가 가로막는다. 한때 모든 동물들의 왕이었던 그레이는 이제 사랑하는 암컷 한 마리를 지킬 힘조차 남아있지 않다. 그레이의 힘없는 뒷모습이 왜 이리 처량하고 지켜보는 내 마음이 안타까울까. 수컷들의 비애로 끝낼 것인가. 그렇지 않고 또다시 재기하여 잃었던 권력을 되찾을 것인가. 부디 그레이가 과거에 표효하던 멋진 모습을 다시 한번 더 보고 싶다. 크리미는 여자친구 반반이를 빼앗겼지만 별다른 동요 없이 단이 가족의 경호에 힘쓰고 있다. 사실 농장에 있는 모든 거위들 중 가장 키가 크고 덩치가 큰 크리미가 마음만 먹으면 덕이를 물리칠 수 있을 것이다. 하지만 녀석은 그 마음을 먹기가 쉽지 않다. 아주 어릴 때부터 봐왔던 수컷 거위들의 커다란 모습이 머릿속에 각인되어 있기 때문이다. 그리고 어쩌면 크리미에겐 여자친구보다 엄마와 함께 있는 게 더 행복한 일일지도 모른다.
그래서 크리미가 이를 도모하기 위해서는 어떤 계기가 필요할 것 같다. 그 다음날 크리미는 전여친 반반이를 잊어버리고 토리를 만나기 시작했다. 하지만 이 조합은 왠지 서로 어울리지 않는 한 쌍이 급조해서 만난다는 느낌이 든다. 항상 최고로 힘이 센 숫거위 옆에만 붙어 다니는 기회주의자 토리. 그리고 덕이에게 여친을 빼앗겨서 어쩔 수 없이 토리를 선택한 크리미. 이 조합이 그다지 오래 가지 못할 것 같은 생각이 드는 것은 나의 기우일까? 이처럼 동물 세계에서 수컷이라는 존재는 극과 극의 삶을 사는 것 같다. 모든 것을 차지하거나 아니면 모든 것을 잃은 채 살아가야 한다. 한때 아무리 잘나갔던 수컷이라도 암컷들의 선택을 받지 못하면 언제든지 나락으로 떨어지는 게 수컷의 삶이다. 그들의 삶을 자세히 살펴보면 암컷들이 힘있는 수컷을 선택하는 것이지 수컷이 암컷을 선택하는 게 아니다. 이러한 암컷들의 선택은 좀 더 우수한 유전자를 후대에 남기기 위한 것이니 그 누구도 막을 수 없다. 그런데 이러한 수컷의 비애가 과연 동물의 세계에서만 일어나는 일일까?